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랑입니다. 어, 최근에 제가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 쿠션 네 가지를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쿠션은 제가 총 네 가지를 들고 와봤는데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laughs> 잇츠스킨, 페리페라, 코스알엑스 클리오 요 네 가지 쿠션을 이렇게 반반씩 비교를 해서 얼마나 밀착력이 좋고 커버력이 좋고 콧끼임은 어떤지, 그리고 퍼프는 어떤지, 베이스 톤은 어떤지 어, 아랑과 함께하는 리뷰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잇츠스킨 타이거시카 블레미쉬 커버 쿠션 라이트 스킨이고요. 얘는 여름쯤에 출시됐었던 쿠션이고 제가 한때 인생 쿠션이라고 불릴 만큼 정말 자주 사용했었던 쿠션이에요. 여기서 이 내장 퍼프는 엄청 두꺼운 편은 아니고요. 그냥 표준 정도? 우선 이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들었었던 것 중에 하나는 발랐을 때 굉장히 촉촉하고 바르고 난 뒤에는 피부의 밀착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르고 나서 어, 묻어남도 굉장히 적었고요. 지금 로션만 바른 상태인데 어, 왼쪽 얼굴이에요. 약간의 붉은기도 있고요. 요런 데 보면 조금 기미도 좀 보이고 코 모공 끼임이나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쿠션 퍼프 한 번 나온 양으로 중심에서부터 외곽까지 자연스럽게 커버시켜줄게요. 거의 베이스가 아이보리 톤에 가깝다 보니까 피부랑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지금 보면 커버력도 굉장히 뛰어난 편이죠. 붉은기도 잘 잡아주고 이쪽에 있었던 기미도 꽤 잘 잡아주는 편이고요. 조금 더 당겨보면 코 끼임 느낌도 적게끔 굉장히 보송보송하게 마무리되는 느낌이고요. 피부의 광도 자연스럽게 표현해주는 쿠션이에요. 이쪽에 원래 자국도 좀 있었는데 자국도 다 지워졌고요. 턱 부분이나 요철 부분도 굉장히 뽀송뽀송하게 마무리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가장 무난한 쿠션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어, 요 잇츠스킨 제품을 추천을 하고요. 저도 얘를 두 통 넘게 사용할 만큼 한동안 정말 애정했었던 쿠션이고 어, 단점을 꼽자면 뭔가 푸른기나 뾰루지 요철 부분이 올라와 있는 부분을 가려주기엔 조금 어렵고요. 그럴 때는 이제 컨실러를 같이 사용을 해야 하는데 어, 어느 정도의 이런 붉은기나 뾰루지, 잡티 부분은 다 커버가 가능하고요. 지속력 부분은 나쁘지는 않았어요. 대신 오후가 되면 조금 유분기는 어, 얘가 많이 올라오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에 꼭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는 작업은 필요합니다. 짠! 두 번째로 소개할 쿠션은 페리페라 잉크 래스팅 핑크 쿠션 이 호 핑크 베이지고요.
얘는 우선 패키지가 엄청 심쿵이에요. 진짜로. 저는 얘 너무 예뻐가지고 패키지 때문에 들고 <laughs> 다니기도 해요. 이번에 홀리데이 컬렉션으로 새로 출시가 됐는데 출시가 되고 나서 이 패키지 때문에 인기가 굉장히 핫했던 제품이거든요. 우선 얘는 가장 핫한 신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얘는 한 일주일 정도 사용을 해봤거든요. 쿠션 두께가 좀 두꺼운 편이다 보니까 굉장히 밀착력을 높일 수가 있고요. 쫀득쫀득해서 이 쿠션만 따로 구입을 하고 싶은 정도였었어요. 뭔가 핑크 베이스라 그래서 너무 화사해버리면 약간 얼굴만 동동 뜰 수 있는데 어, 얘는 그게 조금 음, 핑크톤을 굉장히 잘 잡았다는 거? 이건 비슷한 느낌으로 표현을 해보기 위해서 오른쪽 얼굴인데요. 오른쪽도 이렇게 가운데 좀 뾰루지가 있고 이 제품이 조금은 두껍게 마무리되는 느낌은 있어서 굉장히 소량으로 얇게 펴발라줘야 되고요. 얼굴 이렇게 평면 부분을 가려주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약간의 코 끼임 부분은 좀 바를 때부터 느낌은 조금 나는 편이에요. 모공 프라이머나 베이스를 굉장히 쫀쫀하게 잘 잡아줘야지만 얘가 예쁘게 올라가고요. 지금 카메라로 보면 벌써부터 코 끼임 느낌이 있거든요. 반대쪽에 있었던 잇츠스킨 제품은 굉장히 코 부분에 예쁘게 지금 들어가 있는데 지금 페리페라 부분은 벌써부터 각질 부각 느낌이 좀 있고요. 그리고 어, 피부 결 부분 표현하는 것도 약간 이렇게 요철 부분이 조금 더 드러나고 있고요. 커버력은 나쁘지는 않은 편인데 각질 부각이 심하거나 그리고 좀 여드름성 피부에는 좀 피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요 두 가지 제품을 비교를 해봤는데요. 사실 얘를 두 가지를 이렇게 반쪽씩 발라보기 전에는 약간은 비슷한 느낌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 페리페라도 바를 때는 좀 촉촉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가지 중에서 조금 더 좋았던 거는 음, 밀착력 부분은 잇츠스킨, 네, 커버력 부분도 음, 잇츠스킨이었고요. 대신 지속력은 페리페라가 조금 더 좋았었어요. 얘가 조금 더 지속력 부분은 저녁까지 놀아도 끄떡없다는 거? 대신 그만큼 조금 매트한 느낌은 있었고요. 촉촉한 걸 찾으신다면 잇츠스킨이 좀 좋고요. 하지만 어, 이 두 가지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패키지는 페리페라가 너무너무 예쁘지만 콧끼임이나 각질 부각 그리고 전체적인 커버력 부분에서는 잇츠스킨을 조금 더 추천합니다. 잇츠스킨 만세! <laughs> 두 통 넘게 쓴 이유가 있네요. 이 두 가지. 페리페라는 패키지가 너무 예뻤던 걸로 만족을 해볼까요? <laughs> 클리오 킬커버 파운웨어 쿠션 엑스피 삼 번 린넨 컬러고요. 얘도 제가 지금 두 통째 사용하는 쿠션이에요. 처음에는 란제리 컬러를 사용을 했는데 란제리 컬러는 저한테 너무 밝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린넨 컬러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커버력이 대박입니다. <laughs> 짠! 요렇게 안에 쿠션이 있는데
쿡 찍어서 똑같이 얼굴에 올려볼게요. 얘를 써봤을 때 전체적으로 좋았던 게 어, 굉장히 커버력이 높았다는 거. 그래서 컨실러를 전혀 사용하지 않아도 얘만 사용을 해도 굉장히 쫀쫀하게 어, 커버가 잘 됐다는 점이고요. 대신 약간 조금 매트한 느낌은 있어요. 지성 피부에게는 굉장히 추천할 만한 쿠션인데 건조한 피부에게는 조금 조심해주시거나 아니면 기초 베이스를 탄탄하게 잘 깔아주는 걸 추천을 하고 있어요. 자, 똑같이 얼굴 왼쪽에 이렇게 뾰루지 자국 있죠? 꾹 올려서 두드려 줄게요. 제가 한동안 얘를 정말 영업을 많이 했었는데 어, 지속력도 굉장히 좋았고요. 밀착력도 좋았다는 게 마음에 들었고요. 얘는 전체적으로 약간의 핑크톤 베이스예요. 그래서 좀 화사하게 연출되는 느낌이 있고 어, 조금 이렇게 요철처럼 올라온 뾰루지 자국을 가려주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는데 전체적으로 톤 베이스를 굉장히 예쁘게 잡아준다는 게 만족스러웠어요. 코 끼임 느낌도 좀 깔끔하게 연출이 됐고요. 자연스러운 광도 마음에 들었고요. 또 마음에 들었던 게 얘를 사용하고 난 뒤로 손에 묻어남이나 그리고 얼굴에 뭐 니트 같은 데 잘 안 묻어나더라고요. 제가 한동안 얘만 쓸 정도로 정말 많이 사용을 하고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도 선물을 그렇게 많이 했어요. <laughs> 얘를 쓰고 나서 너무 좋아가지고 내가 오히려 이렇게 손등에다가 발라주면서 써보라고, 써보고 너무너무 좋다고 알려달라고 제가 주변 사람들에게 영업이 아니라 그냥 선물을 할 정도로 너무너무 잘 썼던 쿠션이에요. 이 쿠션은. 코스알엑스 클리어핏 블레미쉬 쿠션 이십일 호 브라이트고요. 어, 밝은 컬러를 사용을 했는데 얘는 옐로우 베이스 톤이에요. 어, 좀 옐로우 톤이 강하고 그리고 패키지는 무광이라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은 나는데 아무래도 좀 이렇게 손자국이 난다는 거? 이 쿠션 퍼프가 굉장히 두꺼워요. 쫀득쫀득해서 두꺼워가지고 사용하기 좋고요. 아무래도 두껍다 보니까 밀착을 잘 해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양이 묻어나오는데 이 위에도 묻어나오는 게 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스펀지는 다른 쿠션의 스펀지에 비하면 요 칸칸이라 그러나 요 스펀지의 간격이 조금 넓게 분포가 돼 있고 양이 굉장히 풍족하게 묻어나옵니다. 자, 얘도 당겨서 쿠션 커버를 해볼 건데요. 찍자마자 어마무시한 커버력을 자랑합니다. 짠짠! 정말 제가 써봤었던 쿠션 중에서는 얘가 최고라고 할 정도로 커버력이 굉장히 높아요. 옐로우 베이스 톤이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마무리되는 느낌도 있고요. 얘는 컨실러 필요 없이 굉장히 쫀득쫀득하게 마무리가 돼요. 커버력이 좋다 보니까 조금 매트한 느낌은 있고요. 단점 중에 하나라고 꼽으면 약간의 코 끼임이 있는 편이에요.
네, 커버력이 좋은 쿠션을 찾다 보면 아무래도 좀 매트하다 보니까 콧김 부분은 조금 감안은 하고 봐야 하는 쿠션인 것 같아요. 자, 아까 턱에 이런 뾰루지도 있었는데 뾰루지 자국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잡아줬죠. 그리고 얼굴에 자연스러운 광도 있고 반대쪽이랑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옐로우 톤이 좀 더 느낌이 강하죠. 그리고 커버력도 굉장히 뛰어나요. 자, 이 두 개를 비교를 해봤는데요. 제가 사용했었던 쿠션 중에서 진짜 커버력 갑! <gasps> 이보다 더 좋은 커버력은 없을 정도로 이 두 가지가 최고였는데요. 어, 이 두 가지를 조금 비교를 해보자면 어, 이 클리오는 약간의 핑크 베이스라는 거, 그리고 이 코스알엑스는 옐로우 톤 베이스라는 거, 자신이 좋아하는 베이스 톤에 맞춰서 구매를 해도 좋을 것 같고요. 조금 더 얇게 발리는 건 클리오였어요. 대신에 커버력이 조금 더 좋았던 건 자, 요 코스알엑스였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조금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고르기 좋을 것 같고요. 콧김은 클리오가 조금 더 덜 했어요. 조금 더 뽀송뽀송하게 어, 사용이 됐다는 점이고요. 퍼프 같은 경우에는 요 코스알엑스가 조금 더 좋았었어요. 요 두 개는 정말 너무너무 고르기가 어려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두 통 이상 사용한 요 클리오가 조금 더 제 취향에 가깝습니다. 이렇게 비교를 해봤고요. 제가 이렇게 쿠션 네 가지를 두 개, 두 개로 나눠서 비교를 해봤는데요. 잇츠스킨과 어, 클리오를 제 스타일로 이렇게 꼽아봤는데 여러분들에게는 또 어떨지 궁금하네요. 오늘 영상도 재밌었고 어, 많은 유익한 도움이 되었다면 아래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꾹 눌러서 앞으로도 새로운 영상 계속 함께 해줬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도 아랑하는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이만 인사할게요. 안녕. 끝!